정상만 조금 이상야 했나보네 야네팀 간다 5, 6팀? 엄청 많이 가네 정청이러면 우리 쪽으로 빠져올 수도 있는데 아니네? 다 꼬라박네? <laughs> 미쳤고 <웃음> 야 근데 저거는 진짜 많이 기다려야 될걸? 주변으로 막 떨어지고 빠지고 별로 막... 안 가는 게 좋을지도 몰라 저기 아, 템이 진짜. 다

We a r 가야 n 나 i d e the r 고 n g e We are safe. We 야 r 하고 a f e We are s a f 있 w 가야 r e safe. We 맛있긴 하네 아직도 치스 <laughs> 오, 이 친구. 가라가바라가. 어라가 어? 고가가라가바고가 가라가바라가. 가그가바라가 가라가바라가. 내가 주무게. 여러분 그냥 저기 싸우게 놔두고, 응고 먹고 와서 저기를 한번 둘러보자. 그러자. 내 거. 여는 뭐야? 오. I could use that. 아, 집라이소리 나요. Get ready, it's 먹었네? 먹었어? 그 뭐는 안 먹었고. Here, close range. Optics here. Close range. Right hand. I opened the vault. Could have fun stuff inside. Barrel here. Level three. now. 너가 먹어, 먹어서그 드라마틱한 효과를 봐라. 가자. 가자, 미라지 부부 이제 숙과하 지금 지면 끝났 겠지 사람 살린다. 치침 살리 려다가 빠 졌어. 아예 채서도던지는되 <놀람> 고. <놀람> <놀람> 이 형님은 나 확정킬 중. 얘 협곡 아래서. 얘네 일단 당장은못 올라와. 아직도 내꺼 파밍 중 코스틱. 당모가못 올라와. 내 시체에 있어. 둘인거 같은데 그냥? 가방에 지 파자. 나탑다 맞지? c h 안나패는. 아니, 갑자기 저유니 어 어. 체조 오요 힘이네 에이스랑 안젤리나 착기 있었는데 뭐 어, 하나 떠온 깍밥에서 깍이요 지들끼리 싸운다 레스포트기랑 방갈로테 방갈를더고아 미포 회수해야 되는데 배나못 찍겠는데이거 왔다. 돌아갔다. e w 깨 a t t 이스 What 왔다. e w 다시 갔다. h e w 가펜해 해놔. e w 와리가리 h 하는데 잘못 t 다 다시 왔다. <laughs> 얘네 뭐 하냐? 뺏어워지고 깜빡 깨지고. 발소리? 아, 뺏어야지. 네. 뺏어야지. 뺏어이지 끝났다. 어? 너무 잘했요태인 죽었어? 어, 죽였어. 어, 나이스. 살릴수 수 있는 애 있나? 거기 뭐 있나? 남아있나? 음, 바로, 바로 앞에 있어. 수윤이가 하고 있어. <목소리> 짱. 짱짱. 짱짱짱. 와, 중간에 따로 트렇을 때는 또다가다 했다. 애들이 잘 못해서 다행이야. 끄복했케 어, 뽑았다, 뽑았다, 뽑았다. 이거빼어 나랑 깜빠치어10 남았어 민이스 도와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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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까봐, 깨졌어 끝오 민구가 이번에결초부이다결초부민가 이번엔 냈다 3킬 했어 잘했다, 잘했다. <laughs> 다 <laughs> 있습니다. 오면 완전 니다 이거. <laughs> <laughs> I'm going to patch myself up. i t l o s u e <목소리가> 아, 아, 쟤네 이쪽으로 오겠다. 빨리 들어가자. 말하자마자. 어, 아 이쪽 라인 해놨어. 아, 이쪽으로 들어와도 된다. 나무 쪽으로 가는 길이 있네. 4분대 름표네

There 다 s a n e 어 killer. There is a n 안 w l e a e 여있다 우리 앞에 아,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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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보지대 올라가자 이쪽 얘네 일로 간다 일로 일로 아저 위로? 어 맞네 맞네 손님 좀. 에야겠네치 s e 도 돼. 안다면또살렸나 그러네. 여기 있으면 되겠다. 이거. 음, 아까 있던 그 위로 가자. l a n 발생하는 저거 더 싸웠다 방갈공 떨어지고 무시하어 가자 가자 이거, 이건 거이 진짜 완전 박살나게 싸운다 계속 다운 계속 다운 다시 들 와스티프 이거 다 조심해야 된다 이거 두분데

오, 어, 얘갑빠 없는데? 나이히 우리 완전 잘했죠? 어완전 잘했죠? 어맞전죠 완전히 잘했죠? 오, 완전히 잘했죠? 오, 완전히 잘했죠? 오, 완전히 잘했죠? 잘했습니다